스마트폰 방수팩 인기 제품 3종 물속에서도 안전. 여러분, 아이리버 올라운드 대형 크로스 터치 튜브 방수팩 힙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여름철 물놀이의 필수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니 정말 많은 장점이 있었습니다. 먼저 방수 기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IPX8 등급을 자랑하며 최대 1.5m 깊이에서도 30분 이상 방수가 가능하다고 하니 물놀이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스마트폰은 물론 현금이나 열쇠 같은 자잘한 소지품까지 한 번에 넣고 다닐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그리고 부력 기능도 인상적입니다. 물속에서 놓쳐도 가방이 둥둥 떠다니기 때문에 분실 걱정이 없죠. 사용 중 터치 인식도 잘 되어 사진 찍기에도 편리합니다. 여러 리뷰어들이 이 방수팩의 편리함과 유용성을 극찬했으며 무게감도 적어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리버 올라운드 대형 크로스 터치 튜브 방수팩 힙색은 여름 휴가나 물놀이 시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브이럽스 핸드폰 방수팩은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특히 IPX8 등급이 방수 기능 덕분에 물놀이를 즐길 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색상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는데요. 화이트와 민트 조합이나 바이올렛 색상 모두 세련되고 예쁩니다. 또한 터치감이 뛰어나서 물속에서도 쉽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가볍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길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중 잠금 구조로 방수 성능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 소중한 핸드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1+1 구성으로 매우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행이나 여름 휴가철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에아리빙의 지문인식 1+1 풀방수 스마트폰 터치 방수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리뷰를 살펴보니 이 제품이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것 같아요. 특히 여름 휴가철에 최적화된 아이템으로 물놀이를 즐길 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들은 방수 성능과 터치 감도가 우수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물속에서도 스마트폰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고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유지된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넓은 입구 덕분에 휴대폰 넣기가 간편하고 이중 잠금 시스템으로 안전성이 더해졌어요. 특히 1+1 구성이라 하나는 친구에게 선물하기도 좋고 두 개를 함께 쓰기에도 매우 유용하죠. 디자인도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